빚을 많이 져서 사람들이 credit card 빚부터 시작해서 빚이 되게 많아요. 그런 차원에서도 그렇고 다른 거 하려고 좀 더 돈을 효과적으로 쓰려고 loan을 돈을 빌리기도 하잖아요. 내가 개인이지만 내 스스로 bank처럼 돈을 빌리게 할 수 있어요. 내가 스스로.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 제일 많이 들어본 거. 이거 생명보험 사시고 cash value가 쌓이면 그러면 이제 내 bank처럼 돈을 빌려실 수 있어요. 물론 이자가 발생하지만 이제 그게 그 cash value가 쌓인 거기 때문에 tax도 전혀 내지 않고 자유롭게 빌려 쓰고 갚을 수 있습니다. 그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돈을 보험료보다는 많이 펀딩을 한다는 거죠. 돈을 많이 내서 cash value가 쌓이게 해서 그걸 이제 나중에 내가 혹시 필요하게 되면, 안 필요하면 괜찮고 혹시 필요하게 되면 이제 찾아 쓸 수 있고 빌려 쓸 수 있다는 거죠. 이제 완전히 빼버린다는 의미보다는 빌려 쓰는 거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401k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 401k에서 빌릴 수가 있어요. 내 401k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금 밸런스 있잖아. 밸런스의 maximum 50%나 아니면 5만 불. 내가 갖고 있는 밸런스가 5만 불보다 넘어도 5만 불이 maximum이에요. 그걸 빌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 빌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요 빌린 돈을 5년 정도로 나눠서 갚으면 되고 그리고 뭐 tax나 뭐 이런 게 전혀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빌리는 거니까. 그죠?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는, 그죠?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HELOC이 있어요. Home Line of Equity.